안녕하세요. 예닮TV 예담입니다. 오늘은 모구모구 샤인머스켓을 먹어볼게요. 이것만 했더라고요, 국내에 나온 것 중에. 그래서 오늘 제가 이걸 먹어볼 텐데 한번 먹어볼게요. 원샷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도전! 맛있네요. 오늘도 이거 한번 먹어봤는데 맛이 있었거든요. 오늘 맛 이제 모구모구는 다 한 것 같습니다. 또 새로운 맛 나오면은 해드릴 테니까 영상 지켜봐 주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